악마팀장 TV가 이번 총선 결과를 예측을 했었잖아요.
네.
자, 정확도가 어땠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이양훈 소장님이 쓰신 거고, 이게 이제 제가 쓴 건데, 저는 정수로 185석을 예상을 했어요. 이렇게 민주당, 민주연합, 조국혁신당하고 국민의힘, 국민의 미래를 합쳐서 105석을 예측했습니다.
네.
그랬는데 최종 결과가 187대 108로 나왔습니다. 아주 정확하지 않습니까?
아유, 뭐 신이십니다.
네.
네?
이양훈 소장님 어떻게 전망하세요?
아니, 저는 그때 미리 생각하셨는데 저는 오자마자 갑자기 느닷없이 쓰라 그래갖고 막 대충 썼다가 지난번에 나와서 제가 일부 수정을 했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이제 범위로 했는데 처음 썼던 것보다 이제 국민의힘은 마이너스 14부터 이제 시작할 것 같고, 이쪽 이제 야당 쪽은 뭐 플러스 14 했는데 범위로 보면 저도 들어가 있어요. 175에서 189, 그리고 102에서 116 하니까.
네네. 그러니까 저희 그 두 사람이 상당히 어떤 결과적으로 소 뭐 뒷걸음치다가 쥐잡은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상당히 정확한 예측을 했습니다. 근데 우리가 나름 근거가 있었잖아요.
아, 예, 그럼요.
제 근거는 그거였습니다. 지역구에서는 비슷하게 할 거고 비례에서는 다만 몇 석이라도 더 할 거기 때문에 지역구에서 조금 덜 하더라도 비례에서 더하는 게 상쇄하고 나면 적어도 지난번에 183석보다 두 석은 더 얻을 것이다.
음, 음, 음,
이런 근거였거든요.
음. 저는 사실 이제 두 번째 왔을 때 이 숫자 쓴 게 잘 세봤어요.
네.
그랬더니 대략적으로 민주당이 한 160, 지역구에서 160, 뭐 국힘은 한 100, 아니죠, 85에서 한 90, 뭐 이렇게 했는데 이제 그 셀 때 사실 다 오차범위 안에 있는 지역들이 많잖아요.
네.
근데 나름 이제 저도 뭐 20여 년 여론조사를 하면서 실제 결과랑도 많이 분석을 해본 결과, 야, 지금 여론조사에는 이렇게 나오지만 이 지역은 아무래도 국힘이 되지 않겠냐, 뭐 이렇게 판단을 좀 한 부분들이 있죠.
네.